네, 어제였었죠. 어, 이 노인 빈곤에서는 기초연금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한국연금학회장으로 있는 한 인사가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요. 정부의 책임과 정부의 부담을 높여서 이 기초연금은 백 퍼센트 확대가 되어야 옳다라는 주장을 해왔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지금 기초연금 칠십 퍼센트 현재 유지를 가지고 사십 퍼센트로 줄이자 혹은 백 퍼센트로 늘리자. 네, 이것이 또 내년 총선의 가장 중요한 이슈로 부각되고 있는데요. 과연 정부는 어떻게 기초연금을 가지고 어, 운영을 할지, 네, 우리가 여기에 대한 관심을 좀 더 갖고, 어, 우리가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한국연금학회장의 기초연금 백 퍼센트 확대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노인 빈곤 해소는 기초연금이 가장 효과적이다. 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자, 노인 빈곤 해결을 위한 기초연금이 확대되어야 된다. 한국 노인 빈곤율은 오이시디 최고인데요. 자, 노인 빈곤 해결엔 기초연금 확대가 답인데, 현재 한국연금학회장으로 있는 고려대 김원섭 교수가 에, 첫 번째 강연자로 나서서 이 기초연금에 대해서, 어, 분석을 했는데요. 노후소득 보장을 위해 정부가 재정 지출을 늘리고 기초연금 지급 대상을 전체 노인으로 확대를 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나라는 선진국에 진입했지만 이 노인들, 노인들의 생활은 현저히 낙후돼 있죠. 네, 우리가 현재 경제 순위로 보면은 이제 오이시디 십 위권에 들어있고요. 또 삼 년 전에 선진국으로 우리가 명명이 됐는데 이러한 경우는 전 세계에 유일하게 우리나라밖에 없었습니다. 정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이 압축 경제적 성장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경제 십 위권에 들어오면서 선진국에 이렇게 반열에 우리가 올리게 된 것은요. 지금 현재 육십 대, 칠십 대 그리고 오십 대 은퇴를 앞둔 노인 세대의 어떤 수고와 그 노력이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의 이 상대적 빈곤율은요. 이천이십 년 기준 삼십팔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그래서 오이시디 국가 중에요, 가장 높았습니다. 오이시디 현행 국가가 지금 서른여덟 개 국가인데요. 그 중에서 이 노인 빈곤율이 가장 높았어요. 그 노인 빈곤율이 높으니까 노인 자살률도 가장 높았죠. 이렇게 높은 노인 빈곤율에도 우리나라가 이 노인들에 대한 이 지출하는 연금에 대한 그 세금은요, 국민 총생산의 약 한 삼 점 오 퍼센트가량을 현재, 어, 하고 있는데요. 자, 이것도 오이시디 국가들의 평균을 봤더니요, 오이시디 국가들의 평균은 구 점 이 퍼센트 정도를, 에, 이렇게, 에, 지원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세금을 가지고 노인에 대한 이 연금 지출이 오이시디 평균도 구 점 이 퍼센트, 그런데 우리나라는 경제 순위권은 이 십 위권에 있다고 하면서도요, 국민 총생산의 삼 점 오 퍼센트가량에 불과하니까 오이시디 국가들의 이 평균 구 점 이 퍼센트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수준이었다. 네, 이렇게 구체적인 데이터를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 김 교수는 높은 노인 빈곤의 원인으로 연금제도에 발전되지 못했던 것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김 교수는 국내 노인 빈곤율의 가장 큰 문제는 시간이 지나도 크게 개선되지 않을 것이다. 이천이십 년에 이 사십 퍼센트, 정확하게는 삼십팔 점 구 퍼센트죠. 이 사십 퍼센트 수준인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을요, 시뮬레이션을 해봤더니 이천팔십 년에 가서도 이십칠 퍼센트에 지금 도달될 것으로, 이십칠 퍼센트는 아직도 유지될 것으로 그렇게 보인다고 했는데요. 이 오이시디 평균은 현재 십삼 퍼센트 수준이거든요. 그러니까 야, 정말 이 노인 빈곤율 과연 이 국민연금만 가지고 이것이 해결되지 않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기초연금을 가지고 우리가 오이시디 최하위 노인 빈곤율을 빠르게 우리가 개선해야 되지 않겠느냐. 네, 이러한 주장을 하였습니다. 오이시디 최하위 노인 빈곤율은요, 이천팔십 년에 가도 최하위 이십칠 퍼센트가 남는다는 그런 얘기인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노인 빈곤율 해소를 위해서요, 국가의 이 행정적 또 재정적 책임이나 부담이 필요하다고 강조를 했는데요. 이 김 교수는 현재 국민연금 급여액 평균은 오십사만 원인데 이 오십사만 원도요, 수급자의 절반 이상 약 오십칠 퍼센트가 사십만 원 이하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행 우리나라 국민연금 제도는 지금 우리가 이 노인 세대에 대한 적절한 연금 이 시스템이 되지 못하고 있다. 자, 그거에 대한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요. 일단 우리나라가 늦게 국민연금 제도를 시행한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시행이 됐죠. 그런 문제도 있었고요. 또 정규직 중심의 국민연금 제도도 있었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 국민연금 보험료율을 계속해서 구 퍼센트에 머물렀던, 그러니까 국가가 운용을 잘못했다는 얘기죠. 그러한 문제가 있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국민연금은 용돈에 가까운 이 국민연금이라고 말하기는 곤란한 용돈연금이다. 네, 이렇게도 이야기를 우리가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국민연금 가지고는 노인 빈곤을 해결하지 못한다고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독일은 사회보험 방식으로 연금을 운용하는 데 있어서 이 보험료의 삼십 퍼센트는요, 국가가 재정으로 부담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선진국에는요, 국가가 노인 빈곤 해소나 노인들의 이 연금을 위해서 국가가 어느 정도 부담을 해주고 있었는데 우리나라는 그게 지금 매우 적다라는 거죠. 재정 안정화를 위해서 보험료를 십팔 퍼센트 수준까지 높여야 한다는 얘기는 옳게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 직장인을 빼고서는 이 자영업자라든가 비정규직 근로자가 이 국민연금 가입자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은요, 이거는 또 불가능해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요, 십팔 퍼센트를 올리면 직장인은 구 퍼센트를 내가 내고 구 퍼센트를 예, 회사가 이렇게 부담을 해주잖아요. 자, 그런데 우리 자영업자들은요, 십팔 퍼센트를 본인이 부담을 해야 돼요. 여러분, 자영업자가 이거 부담할 수 있겠습니까?
자, 또 김 교수는요, 노인 빈곤 문제 해결을 위한 대안으로 이 기초연금을 제시했습니다. 기초연금을 현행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서 전체 노인으로 확대를 할 경우에 모든 국민연금 수급자의 연금 소득도 올라갈 수가 있어서 노인 빈곤 문제를 가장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기초연금은 백 퍼센트 확대 보장을 하는데 여기에 정부가 일정, 네, 재정의 지원이 필요하다. 네, 이런 주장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기초연금에 대해서는 전 세계 최하위 빈곤율이 우리가 그 오명을 갖고 있는데요. 이것 가지고는 국민연금으로 가지고는 이것이 시간도 걸리고 그렇다고 해소되지 않는다. 기초연금으로 일정 기간 우리가 운영해서 이거를 풀어야 되지 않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부탁의 말씀 드립니다. 아, 여러분께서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는요, 매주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꼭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의 영상 결론입니다. 노인 빈곤 해소는 기초연금이 정답이다, 해법이다. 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요. 오이시디 빈곤율 최하위의 오명은 우리나라 국민연금의 제도 이 기간이 짧고요. 또 성숙하지 못했어요. 짧다는 얘기는 우리가 늦게 시작했다는 얘기죠. 천구백팔십팔 년에 시작했고요. 성숙하지 못했다. 네, 이 얘기는 그 정부가, 역대 정부가 국민연금 보험료율을 계속 구 퍼센트에 머무르게 했어요. 이거 정치권 어떤 그 표 때문에, 어, 눈치 보느라고 그랬던 것 같은데 이것 때문에 지금 국민연금을 타는 사람이 이 용돈연금으로 사십만 원 이하를 타고 있잖아요. 또 빈곤율 해소를 위한 기초연금은 전제로 확대를 해야 되는데, 자, 빈곤율 해소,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삼십팔 점 구 퍼센트인데요. 이거를 해소하기 위한 것은 기초연금을 가지고 전체 확대하면은 연금 소득이 전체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 빈곤율이 해소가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 현재 칠십 퍼센트를 이 사십 퍼센트로 줄이고 사십 퍼센트는 우리가 두텁게, 어, 보장을 하자 이런 주장들이 있었는데요. 그거는, 어, 노인 빈곤 해소에 도움도 되지 않을 뿐더러 이것은 재정 문제만 생각하는 아주 짧은 그러한 인식에서, 어, 기인돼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죠. 기초연금 결국 재원의 문제입니다. 무엇으로 이걸 부담할 거냐. 지금도 기초연금 재원이 어, 상당히 높다 뭐 이런 얘기를 하죠. 이십이조 오천억 정도가 지금 들어가는데요. 자, 선진국 경우에는요, 사회보장제도에 국가 재정이 투입되어 있습니다. 오이시디 평균 이 노인의 연금 지출에 대한 국가 재정은 구 점 이 퍼센트를 투자하는 반면에 우리나라는요, 삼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하다. 자, 그러니까 충분히 여력이 있다. 우리나라도 이제 선진국이라면서 이 노인 세대, 이 빈곤 세대에 대해서 국가가 책임지고 부담을 해야 되는, 예, 그러한 아, 주장을 한 건데요. 정말 이것만 봐서는요, 우리가 이 노인 세대들이 지금 우리나라의 이 국가 경제 발전과 번영을 이뤄왔지만 여기에 대한 이 노인 세대에 대한 지원이 너무나 부족해 보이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또 반면에 공무원과 군인연금은 벌써 펑크가 났잖아요. 그래서 매년 십조 정도가 세금에서 투입되는데 노인들에 대한 지원은 이게 문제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 자, 공무원들 이 군인연금 이것도 연금 시스템이 정부에서 국가에서 만들었잖아요. 기초연금도 국가에서 만들었잖아요. 국가가 책임져야죠. 국가가 부담을 가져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오랜만에 기초연금에 대한 이 백 퍼센트 확대 주장이 나왔는데요. 저도 굉장히 기쁘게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렸습니다. 네, 노인들의 이 빈곤 해소는 국민연금 가지고는 부족하다. 그래서 기초연금이 가장 효과적이기 때문에 정부가 이런 책임감과 부담감을 갖고 백 퍼센트 확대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음, 방송을 했습니다. 네, 여러분 기초연금이 내년 이 총선에 가서 과연 사십 퍼센트로 줄어들지 백 퍼센트 확대가 될지 우리가 좀 더 촉각을 세워서 어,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